안녕하세요. 어, 요새 본 신문에 보면은 그 입시에 관련된, 어, 잘못된 정보거나 부정확한 정보가 굉장히 많습니다. 오늘은 그 동아일보에서 나온, 어, 기사를 중심으로 간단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이감국어교육연구소 지문의 특성, 독해 요소들의 에너지를 집중하는 습관을 가져. 자, 이런 제목으로 나온, 어, 기사입니다. 어, 먼저 보면은 그 이천이십일 학년도죠. 예. 그러니까 올해 시험을 치는 겁니다. 어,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. 독서, 문학, 화작문, 문법. 이 부분에서 잘못된 부분이 있습니다. 뭔가요? 문법이 없어졌습니다. 이 문법이 언어입니다. 언어. 이 문법과 언어는 좀 달라요. 예. 어, 그래서 이 부분은, 어, 고쳐야 됩니다. 어, 그 다음에 이어지는, 어, 이야기들, 어, 이천이십 년 학년도, 어, 오답률 상위 여덟 개가 독서 분야다. 자, 이분은 일반적으로 맞습니다. 최근에는 독서 분야가 거의 오답률의 상위에 해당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, 어, 독서, 다시 말하면 비문학에 치중을 해야 됩니다. 한데 문제는 시중에 그 비문학 중심에, 어, 독해를 한 문제집이나 혹은 그, 그런, 어, 학습지 같은 것은 별로 없습니다. 굉장히 빈약합니다. 그게, 어, 지금 교육의 현실입니다. 자, 이어서 보면은 그 오답률 이야기 나오는데, 어, 학생들이 이제 문법에 대한 암기, 어, 암기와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특히 뭐냐면 이천이십일 학년도는, 어, 좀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. 어, 문법이 아니고 언어이기 때문에, 어, 약간 달라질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는 아예 그 문법이란 과목이 없어졌기 때문에 현재 문법이란 과목이 고등학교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이, 이것은 어떻게 출제될지는 약간 살펴봐야 됩니다. 예, 그래서, 어, 언어라는 이 부분이 문법이 아니라 언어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출제될지는 좀 더 살펴봐야, 어, 정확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다루고 있는 것이 뭐냐면 수능에 필요한 독해력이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수능에 필요한 독해력이란 그, 어, 국어 독서 지문을 잘 이해하기 위한 독해력 실체는 무엇일까? 모든 독해 시험은 주어진 정보에 대한 이해력과 장악력을 측정한다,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인지 알 수 없어요. 장악력.
이상한 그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. 뭐를 장악한다는 건지 알기는 어렵고요. 국어시험도 그런 측면에서 예외는 아니다. 그런데 최근 몇 년간의 기출문제에 드러난 국어시험은 특정한 정보 요소에 특별히 집중하는 경향을 보이는 시험이었다. 이러한 정보 요소는 수험생의 입장에서 읽어내야 할 정보 요소므로 독해 요소라고 부를 수 있다. 이제 새로운 뭐 이 사람의 개념을 이야기합니다. 독해 요소. 그 다음에 특정 정보 요소는 수험생 입장에서 읽어야 할 독해 요소라고 이야기하는데, 어, 약간 어, 추상적, 굉장히 추상적입니다. 자, 이어서 이런 설명이 나왔습니다. 수능 국어는 특정한 독해 요소를 중심으로 지문을 작성하고 이 요소에 대한 이해 정도를 평가하는 문제로 출제된다고 했을 때, 특정한 독해 요소라고 했을 때 아마 이게 어떤 정보에 대한 알아야 될 요소 뭐 이 정도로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그러므로 수능 국어를 준비하는 수험생 입장에서는 독해력이 좋아진다는 말은, 독해력이 좋아한다 이 말이 이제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거죠. 지문 속에 담긴 특정한 독해 요소들의 에너지를 집중한다. 에너지를 집중한다. 이렇게 열심히 <laughs> 집중해서 읽으라는 뜻이겠죠. 네. 어, 하여간 굉장히 그 <laughs> 애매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학생들이 이제 이 말을 이해하기는 꽤 어려울 것 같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는 이런 거죠. 비문학의 핵심은 주제입니다. 주제. 그 다음 여기서도 나없이 이거 참 좋은 말이에요. 구조를 알아야 됩니다. 그 다음 그 속에 나오는 개념, 뭐 관점 이것도 중요하겠죠. 등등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이런 게 주-, 중요합니다. 근데 방금 이야기한 것은 그 위에서 이야기한 거와는 좀 논점이 상당히 어, 달라져 있죠. 그래서, 어, 최근에 그 특히 뭐냐면 주제, 구조, 개념, 관점 이런 것은 굉장히 무시, 무시하고 그 강의가 이루어지고, 어, 수업이 이루어지는 경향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은 실제로 말은 하는데, 어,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이감에서 다루는 문제, 모의고사 이런 것들이, 어, 구조를 다루지 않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그 제가 이제 지적할 것이 한 가지 더 있는데, 여러분 독서에서 스키마 요소도 무시 못해라고 말하는데, 스키마는 배경 지식으로, 어, 번역하지 않습니다. 어, 이거는 굉장히 진짜 <laughs> 상식 이하의, 어, 해석입니다. 스키마는 배경 지식으로, 어, 하지 않고, 다시 말하면, 어, 정보들이 가지는, 가지는 의미 구조를 말을 하는 것이지 배경 지식은 전혀 아님을 밝혀둡니다. 예, 그래서 이제, 어, 지금 이 이제 글을, 어, 이감에서 제시한 것인지 아니면은, 어, 기자가 어, 이 이감에서 이야기한 것을 임의적으로 재조직해서 한 것인지는 알 수 없어요. 어쨌든 그 최근에 큰 경향을 어, 지적한 것은 많습니다. 어, 첫째 하나는 독해가 굉장히 어렵게 나오고 중요하다는 것. 특히 상위권에서는 어, 독해가 모든 것을 결정한다고 해도 거의 무리가 아닙니다. 자, 두 번째로 제가 이제 지적할 것은 이제, 어, 문법이란 것이 없어지고 언어로 바뀐, 바뀝니다. 그런데 문제는 이 언어가 어떻게 바뀔지는 모릅니다. 그대로 비슷하게 나올 수도 있지만 약간 변형될 수도 있고, 다시 말하면 언어는 어디서 온 말이냐 하면은 언어와 매체 중에서 언어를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, 약간의 변화 가능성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문, 이제 요게 이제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약간 문법이 어렵게, 어, 어렵게 출제됐다고 볼 수 있고, 여기서는 이제 학생들이 틀리면 어려운 거죠. 어렵게 출제되는데 그 부분은 이제, 어, 학생 입장에서는 어렵게 출제되어서 그런 것이죠. 상당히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. 어쨌든 이번에는 문법이란 과목이 없어지고 언어로 바뀌기 때문에 예측이 쉽진 않습니다. 어, 제일 중요한 것은 비문학 독해, 즉 독서에서 어, 승부를 역시 가를 가능성이 많고, 어, 교과서가 변환되었는데도 불구하고, 어, 거기에 맞춰서, 어, 수능이 출제되지 않는다는 점에서 봤을 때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